성찬식이 굉장히 엄숙한 그런 예식입니다. 그러나 또 동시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몸을 이룬 사람들 간의 그런 그 또 함께하는 그런 것입니다. 원래는 잔을 하나로 또 떡을 한 덩어리로 이렇게 나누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찬 예식 하기 전에 옆에 있는 분들하고 잠깐 인사 좀 이렇게 눈인사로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시다시피 성찬식은 우리 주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당신의 죽음을 미리 그 의미를 알려주신 것이고, 또 그것은 그 구약의 옛날의 그 언약을, 옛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새 언약을 말씀하시는 그런 엄청나게 중요한 그런 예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하면서 나의 죽음을 기념하고 계속 내가 올 때까지 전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죠. 우리가 주님의 몸에 피에 참여하는 것은 절대로 가벼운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살펴봅시다. 예수님이 우리한테 너무 가까이 오셔서 너무나 작아지셔서 낮아지셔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주의 주십니다. 너무나 너무나 크시고 귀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에 참여할 때 나를 향한 주님의 희생, 사랑, 그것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면서 아무런 자격 없는 나에게 찾아오신 그 은혜와 사랑을 손을 활짝 펴고 와락 안기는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제가 너무나 필요한 사람입니다. 죄인을 부르러 오신 주님, 병든 자를 부르러 오신 주님, 제가 죄인이고 제가 병자입니다. 저 주님의 그 은혜 와락 껴안습니다. 저의 잘못을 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정말 주님 앞에 벌거벗은 몸으로 나옵니다. 그런 자세로 우리 성찬에 임하는 기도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에 의심이 드시는 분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 우리 기억하고 성찬에 참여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인도하시는 분과 또 기도하신 분들을 통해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지난주에 저희가 선교사님, 아이티 선교사님 부부 한정민 선교사님과 김성은 선교사님 모시고 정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는 집회를 갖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에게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보내주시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홍보부에서 애써서 그 교회 사이트에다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 열심히 들으시기 바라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말씀 집회 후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지난 세 번에 걸쳐서 들은, 드실, 사실 네 번이죠. 네 번에 걸쳐서 들으신 말씀이 소화시키기에 사실 벅찬 말씀도 있으실 거고, 그래서 이제 목회자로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또 주신 말씀들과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떤 새로운 내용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우리가 곱씹어보고 다시 되새김질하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아, 들은 말씀으로 제가 저 자신도 개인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씨름하는 말씀도 있고, 또 목회자로서 이 교회가 또 씨름해야 되는 말씀들도 있고, 아, 그래서 아, 그 교회를 향한 어떤 그런 그 팔로우 스루라 그러잖아요. 팔로우 스루. 이 뭐 운동하시는 분들 다 알아요. 이게 뭐 탁구를 쳐도 그렇고 테니스를 쳐도 그렇고 골프를 쳐도 그렇고 이게 이 친 다음에 이 팔로우 스루를 하지 않으면은 공이 안 돼요. 우리가 은혜를 받았어도 정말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되려면은 우리가 팔로우 스루를 꼭 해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몇 가지 그 이 주제로 말씀을 나누길 원하고, 새 부대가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지요. 음, 저는 이번에 그 두 분 주님께 헌신된 분들을 보면서 아, 여러분들도 공감하셨겠지만 너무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예. 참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분들을 통해서 드러나시는 주님이 아름다웠고, 그들 참 힘든 가운데 그렇게 주님 앞에 순종하고 주님을 따라간 그분들의 인생이 아름다웠고 정말 보석과도 같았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이렇게 묵상할 때 저한테 가장 크게 온 말씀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본문인데요. 참 아, 예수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 팽창을 끝, 끝없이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 두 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를 받아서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진도를 맞추기 위해서, 주님의 그 스피드를 맞추기 위해서 막 자신이 으깨지고 찢어지고 깨지는 그런 아픔, 이렇게 팽창하는, 마치 부대가 있는데 거기에 새 포도주가 들어와 가지고 발효의 능력으로 가스가 차니까 그 압력으로 막 이렇게 그 부대가 막 찢어질 듯이 막 이렇게 팽창되는 것처럼. 그래서 참 아, 예수 믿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게 절대로 아닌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하면서, 힘들지만 그 주님의 그 복음의 그 말씀과 능력을 따라서 조종하고 순종하고, 그 당시는 힘을 감당할 힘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또 힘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그들을 확장시켜 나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 그 부분이 너무너무 이렇게 크게 와닿았습니다. 아, 새 포도주가 낡은 가죽 부대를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네, 낡은 가죽 부대가 터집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이 복음의 능력을 그 보면서 혹시 나는 낡은 가죽 부대가 되어서 그 복음을 이렇게 내가 지금 이렇게 붙잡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교회가 그렇다고 생각이 안 드셨습니까? 아, 저는 좀 제 개인적으로 그런 게 많이 느껴졌어요. 아, 내가 신기하게도 이게 낡은 가죽 부대가 힘없이 찢어져야 되거든요. 새, 부, 새 포도주가 들어오면은. 근데 이거는 이제 물리적인 현상입니다. 물리 세계에서는 뭐 그냥 터지겠죠. 근데 신기하게도 우리 속에 계시는 주님은 너무나 인격적이시라 오래 참으세요. 우리가 점점 낡아지는 가죽 부대 같이 되어더라도 기다리세요. 선교사님들의 인생에서도 십이 년을 기다리셨습니다. 아, 우리 개인적으로도 아, 교회적으로도 아, 기다리시는 주님을 보게 됐습니다. 아, 그러다가 이제 점점 더 그게 이제, 이제 막 완전히 굳어지게 되면은 성령을 소멸하는 죄까지 가겠지만, 아, 아, 정말 이렇게 아는 건 많이 있는데 행실이 못 따라가는구나. 발을 못 뛰는구나. 마치 앉은뱅이처럼 머리는 너무나 다 알고 있는데 가분수가 되어가지고 제대로 잘 움직이지 못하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봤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인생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새 포도주가 들어오셨기 때문에 아, 힘들지만 저는 오늘 힘든 거에 초점 맞추고 싶지 않습니다. 네, 영광스러운 삶에 초점 맞추고 싶습니다. 아멘? 예, 주님 따라가는 인생 너무 아름답고요, 영광스러워요. 우리가 이렇게 맥없이 힘없이 살아가는 거는 이 시애틀 지역에 해가 부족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머무는 시간이 부족해서 그래요 라고 한정민 선교사님이 도전하셨어요. 너무 맞는 말이죠. 우리 안에 새 포도주 되신 주님이 그 주님의 색깔을 내시고 주님의 음성을 내시고 주님의 그 뜻을 우리 안에서 이루어 나가시면 우리는 영광스러운 삶으로 갈 수밖에 없음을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 사실 이렇게 비슷한 겁니다. 새 포도주를 이 품고 있는 이 부대가 너무 끙끙거리고 힘든 거예요. 주님, 이제 그만요. 아니야, 더 가야 돼. 그만요. 그것이 이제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씨가 좋은 땅에 떨어졌다. 우리 비유 잘 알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길가에 떨어졌다. 그 다음에는 돌짝밭에 떨어졌다. 가시밭에 떨어졌다. 좋은 땅에 떨어졌다. 이렇게 네 가지 종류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은혜 많이 받으셨어요. 그날 우리 아까 민호 형제도 얘기했지만 다 끝나고 또 저희 집으로 옮겨가지고 거기서 또 잔치를 벌였습니다. 우리 또 정영구 집사님과 우리 자매님들이 수고하셔서 막 그냥 아주 몸보신도 하고요, 같이 기도도 하고 sharing도 하고 은혜가 풍성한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항상 그렇습니다. 은혜가 있는 다음에는 항상 시험이 와요. 시험이 와요. 이게 씨앗이 딱 떨어지니까 새가 촥 나와가지고 채갑니다. 그게 길가에 떨어진 상황이에요. 여러분 중에 혹시 그런 분 안 계시길 바랍니다. 이미 받은 말씀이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사단이 와서 채갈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환난이 올 수도 있어요. 돌짝밭이에요. 그것 때문에 재리와 염려가 더 심해졌어요. 가시밭이에요. 근데 좋은 땅은 그것을 여기 보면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서, 그래서 지킨다는 말은 순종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지킨다는 말은요, 품는다는 뜻이에요. 새 부대가 새 포도주를 품듯이 힘들지만 품는 거예요. 계속 품는 거예요. 땅이 씨앗을 품는 거예요. 말씀을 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품는 거 어렵습니다. 가슴을, 마음을 찌르거든요. 나를 찌르거든요. 새 부대가 새 포도주를 품는 것도 힘든 것처럼 이 땅이 씨앗을 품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씨앗이 점점 자라다 보면은 나를 밀쳐내지 않습니까? 내가 거기에 맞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아, 참 감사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좀 이렇게 이쪽으로 이전해 와서 이제 한 거의 이 년 돼 가는데 중간 평가를 좀 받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저는 이렇게 목, 목회자로서 어, 정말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시고 어, 정말 하나님과 가까우신 분들이시고 주님 앞에 정말 그, 어, 그 오지에서 사명을 감당하시느라고 늘 기도로 깨어있는 분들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만나보지도 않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민호 형제님을 중간에 이렇게 통해서 저랑도 이메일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거기가 너무 이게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연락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참 어떤 분들이 오실까 참 기대도 되고 또 정말 우리가 참 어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까 이런 정말 것들도 많이 생각하게 됐는데, 아, 우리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세 가지, 세 가지가 부족한 것 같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확한 말씀이었어요. 그게 뭔지 기억나시죠? 네. 기도와 성령과 공동체다. 그 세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예. 목회자로서 뭐 자존심이 상하지 않았나? 아닙니다. 정확하게 집었다고 저는 아, 받았습니다. 사실 이게 이 세 가지가 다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 장 앞에 나오는 내용인 거 아시죠? 예. 그래서 이게 자, 우리 한번 차례대로 읽어볼까요? 앞에, 맨 앞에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게 이제 기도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렇죠? 오순절 이전에 여기 여자들하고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하고 예수의 아우들과 당연히 제자들과 백이십 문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안에는 서로가 예수님 없었으면 원수될 사람들도 있었고요. 서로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분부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기도의 자리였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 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불의 혀 같은 것이 갈라지고 강한 바람이 와서 성령이 그들을 충만케 채우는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온 것이 결, 결과적으로 열매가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물건을 서로 타, 통용하고 가난한 자가 없어지고, 그리고 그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면서 칭찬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놀라운 공동체의 탄생이 이루어졌다. 이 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아, 결국에는 우리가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께서는 팽창시키라고 말씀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도록, 성령님과 더 가까워지도록, 공동체도 새로운 차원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라고, 달려가라고 그렇게 우리한테 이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더 많이 합시다. 단순히 기도 시간을 늘리자는 얘기도 아니고, 우리 기도 자리에 더 많이 오십시오, 그것도 아니고, 어, 기도의 질이 바뀌어야 될 것 같고요. 기도의 차원이 더 깊어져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성령을 받고, 그리고 그것이 주축이 되어서 공동체가 거기에서 놀랍게 일어나는 그런 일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새 포도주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넓히려고 하신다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부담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하필 요번에 오신 선교사님이, 선교사님 부부가 너무너무 가난한 나라에서 오셔서 상대적으로 우리는 부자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든지 우리는 많이 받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자신 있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여기 계속 머물고 나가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겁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 말씀할 때 말씀하셨어요. 인정하십니까? 부자죠, 우리? 부자예요. 많이 우리가 받았어요. 많이 받았어요. 아이티 정말 사람들에 비해서 가진 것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그렇습니다. 변명이 없어요. 나사로가, 거지 나사로가 있는 한 우리는 많이 가진 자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와 성령과 공동체의 그런 확장과 함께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고 우리의 울타리가 넓어지고 주변의 많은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아, 정말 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아, 마음이 향하고 눈이 향하고 구체적으로 우리의 물질이 흘러가고 우리의 사람들이 흘러가고, 아멘? 그렇게 열려있는 그런 교회가 되라고, 그렇게 팽창하라고, 확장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봅니다. 너무 감사해요. 저는 아, 사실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저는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해왔습니다. 아, 저희가 어, 여기 유덥 근처에 있을 때 영업으로 같이 ministry 할 때 제가 사모아를 한 오 년 이상 우리가 이렇게 서포트를 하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가 이제 상황이 안 돼서 더 이상 못하게 되고, 아, 이 시애틀 지역에 있으면서 다른 어떤 선교지를 놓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이티 선교지와 이렇게 연결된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그렇게 생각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 이 시애틀 잘못하면 여기가 개구리탕이 돼요. 개구리탕 아시잖아요, 그죠? 개구리가 처음부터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확 튀어나오는데 처음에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온도로 가만히 놔두면요, 그 다음에 물을 살살 끓이면은 얘가요, 이 변온 동물이라서 거기에 온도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개구리탕이 되는지도 모르고 거기서 그냥 죽어가는 것이 개구리탕이에요. 시애틀이 약간 그런, 그렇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아, 살기가 좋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엘에이만 해도 이렇게 뭔가 트래, 트래픽이 많고 그랬는데 여기는 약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동떨어진 것 같은, 그래서 굉장히 그 안에 이렇게 갇히기가 쉬운 그런 곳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절기별로, 그룹별로 우리 헌금도 많이 하고 또 선교 여행도 많이 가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가진 것이 얼마나 귀한지도 알고 그것을 나눌 때 기쁨도 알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동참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제가 끌고 가려고 합니다. 이해 없으시죠? 결국은 저는 이번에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삼 절과 이렇게 연결시키는 걸 보면서 참 새롭게 와닿았어요. 정말 복의 근원이 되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결국은 현대판 이스라엘의 후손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신 이 지상명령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연결을 시켜준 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를 열방의 복이 되라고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서 우리 전도 열심히 해야 되고 선교 열심히 해야 돼요. 제가 많이 회개한 것 중에 하나가 목회한다고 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일에 제가 많은 에너지를 당연히 쏟아야죠. 쏟아야 되는데 전도와 선교에 많이 무뎌지고 게을러졌음을 많이 회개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동심원으로 일으켜 나가시죠. 있는 그 자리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결국 우리가 사명자라는 것이죠. 사명자. 사명자. 여러분, 우리 한 분 한 분이 주님의 은혜를 받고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우리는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명자들이에요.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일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권능을 힘입어야 되고 그 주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주님이 여기 말씀처럼 내가 끝날까지 함께 할 거야. 너는 순종해. 내가 능력을 입혀줄 것이고 사람을 붙여줄 것이고 너가 할 일을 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교회가 가야 되고 우리 각자가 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능력도 없고 열매도 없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리소스로 부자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자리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 따라 열심히 순종하다 보면 우리 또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헌신 찬송 때 이 말씀, 우리 이 찬송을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지난 토요일 아침 세션에 이걸 했었는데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찬, 찬양인데 복음성가인데 거기 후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너무나 귀한 기도죠. 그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런 기도 우리 같이 합시다. 근데 각오를 하고 기도하셔야 돼요. 각오를 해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꿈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걸 따라가다니 내 가랑이가 찢어져요. 내 이 새, 이 부대가 새롭게 되지 않으면은 못 따라가요. 나의 인격을 고집하면서 예수님의 성품을 내가 본받겠다, 말이 안 되잖아요. 내가 부인되지 않고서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내 능력을 의지하면서 내 능력으로 내가 모든 일을 하는데 성령님의 권능을 내가 왜 바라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굉장히 정말 부담되는 사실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걸 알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합시다. 그걸 알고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시다. 아멘? 그런 교회가 됩시다. 왜냐하면 그럴 때, 그럴 때 나를 넘어서는, 나를 넘어서는 그런 역사들이 내 주변에, 내 삶 속에서 일어날 줄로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거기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